안녕하세요. 모텔창창TV입니다. 오늘은 고객을 사로잡는 모텔 경영에서 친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친절은 고객 서비스를 뜻합니다. 모텔의 고객 서비스는 특별합니다. 모텔에서는 일반 상점처럼 고객을 응대해서는 안 됩니다. 비즈니스 호텔은 그에 맞는 친절이 필요하고 모텔은 모텔에 맞는 친절을 베풀어야 합니다. 모텔에서는 고객이 들어서는 순간부터 프런트 직원과 객실 담당 직원들은 모텔에 최적화된 고객 서비스를 제공해야 합니다. 고객에게 거부감을 최소화하면서 이 모텔은 친절하다고 느끼게 만드는 고객 응대 노하우를 사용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모텔 고객은 사람들에게 자신이 노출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이런 이유로 모텔의 고객 응대 매뉴얼은 필수로 익혀두어야 합니다. 일상적인 고객 응대부터 특별한 상황까지 구체적으로 가정해서 대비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차량 이용 고객에 대한 응대, 외국인 고객 방문에 대한 응대, 객실 점검 직원이 복도에서 고객을 마주쳤을 때의 응대 등 구체적인 상황을 대비해야만 고객이 만족하는 응대 서비스가 될 것입니다. 전 직원을 대상으로 하는 고객 응대 교육이 필요하며 모든 직원은 고객 응대 교육을 받고 그에 맞게 실천해야 합니다. 프론트에서 고객 응대를 전문으로 하는 직원은 각 상황에 맞춰서 응대하면 되지만 객실 정리 직원이나 청소 담당 직원이 복도에서 고객을 마주한 상황에 관한 교육도 필요합니다. 만약 예상하지 못한 상황에서 직원이 고객을 마주했다면 가벼운 미소와 함께 시선은 아래로 한 채 목례를 하며 지나가면 될 것입니다. 복도로 들어설 무렵 고객이 입실한 객실문이 열린다면 고객이 지나간 후에 직원이 이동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고객 응대에서 통일해야 하는 것이 용어입니다. 직원들의 용어에 따라 모텔의 품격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면 카운터를 프런트로, 방은 객실로, 대실은 객실 이용으로 부르면 좋을 것입니다. 큰 비용을 들여 인테리어를 하여 업그레이드를 할 수도 있지만 직원 교육과 용어를 통일하는 것만으로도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습니다. 평소 사용하는 용어를 달리함으로써 직원들의 일에 대한 자부심도 높일 것입니다. 이제 친절 점검 항목을 살펴보겠습니다. 1. 고객 응대 매뉴얼이 있다. 2. 거스름돈으로 사용할 깨끗한 돈을 항시 준비한다. 3. 직원과 고객이 만나는 동선을 프런트에서 관리한다. 4. 전 직원 고객 응대 교육을 정기적으로 실시한다. 5. 프런트에는 고객 응대 교육을 받은 소수의 인원이 고객을 응대한다. 6. 직원들이 사용하는 용어를 통일하고 있다. 7. 일지 기록이 단순화되어 있다. 8. 객실 관리 프로그램을 최대한 활용한다. 9. 객실 이용 후기를 철저히 관리한다. 숙박 앱과 홈페이지 등. 10. 자체 블로그나 홈페이지를 통해 공지사항 이벤트를 공지한다.
이상의 친절 항목을 기준으로 매우 그렇다는 10점, 그렇다는 7점, 보통은 5점, 아니다는 3점, 전혀 아니다는 1점으로 점수를 매깁니다. 여기서도 80점 이상이면 양호이며 50점 미만이라면 고객 응대 방법을 진지하게 고민하여 개선하여야 하겠습니다. 모텔 경영에서 친절의 묘수 도움이 되셨지요? 저희 모텔 창창TV는 20년이 넘게 모텔 임대와 매매를 중개해드리고 있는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텔 창창TV에서는 계속해서 모텔 임대에서 유념해야 할 중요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하오니 많은 관심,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임대 모텔에 대한 정보를 더 알고 싶으신 분은 02-766-4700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신뢰 있는 답변 드리겠습니다. 많은 임대 매매 모텔 확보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